삼백육십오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민수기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입니다. 민수기 십 장. 은으로 트럼펫을 만들어 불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두 개의 트럼펫을 은으로 만들어라. 은을 두들겨서 만들어라. 무리를 불러 모을 때와 진영들을 거두어 길을 나설 때 네가 그것들을 쓸 것이다. 둘 다 불면 온 무리가 만남의 천막 입구의 너에게로 나와야 한다. 하나만 불면 이스라엘 여러 가문의 어른인 우두머리들이 너에게로 나와야 한다. 아주 크게 불면 동쪽에 자리 잡은 진영들이 길을 나서야 한다. 두 번째로 아주 크게 불면 남쪽에 자리 잡은 진영들이 길을 나서야 한다. 길을 나설 때마다 아주 크게 불어야 한다. 모임을 하려고 사람들을 불러 모을 때도 나팔을 불지만 아주 크게 불지는 마라. 아론의 아들들 곧 제사장들이 트럼펫을 불어야 한다. 이것이 너희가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정이 될 것이다. 너희에게로 쳐들어온 적을 맞아 너희 땅에서 싸우러 나갈 때는 트럼펫을 아주 크게 불어야 한다. 그러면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고 원수들에게서 구해줄 것이다. 너희 기쁜 날이나 명절이나 달마다 첫째 날에도 트럼펫을 불어야 한다. 다 태우는 제물과 평화의 희생제물을 바칠 때 불어야 한다. 그러면 그것이 너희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기억나게 해줄 것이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진영과 부대로 나누어져 길을 나서다. 둘째 둘째 달 스무째 날에 구름이 여호와께서 머무시는 증언의 천막 위로 떠올랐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나이 광야에서 길을 나서서 조금씩 계속 나아갔다. 구름이 바란 광야에 내려앉았다. 그들은 모세를 통해 하신 여호와의 말씀대로 비로소 길을 나섰다. 맨 먼저 유다 사람들의 진영의 깃발 아래에 함께한 사람들이 부대별로 나누어져 길을 나섰다. 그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하손이었다. 잇사갈 지파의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었다. 스불론 지파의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었다. 여호와께서 머무시는 천막을 거둔 다음에는 게르손 사람들과 므라리 사람들이 그 천막을 메고 길을 나섰다. 루벤 진영의 깃발 아래에 함께한 사람들도 부대별로 나누어져 길을 나섰다. 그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었다. 시므온 지파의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었다. 갓 지파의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었다. 그핫 사람들은 거룩한 물건들을 메고 길을 나섰다. 그들이 도착하기 전에 여호와께서 머무시는 천막을 사람들이 다시 세워놓아야 했다. 에브라임 사람들의 진영의 깃발 아래에 함께한 사람들도 부대별로 나누어져 길을 나섰다. 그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였다. 므낫세 지파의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었다. 베냐민 지파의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었다.
단 사람들의 진영의 깃발 아래에 함께한 사람들은 모든 진영의 맨 뒤에서 부대별로 나누어져 길을 나섰다. 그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었다. 아셀 지파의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었다. 납달리 지파의 부대를 돌보는 어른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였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대별로 나누어져 길을 나선 순서가 이러했다. 모세가 호밥에게 같이 가자고 하다. 모세가 호밥에게 말했다. 호밥은 모세의 장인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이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신 곳을 바라보고 길을 나섭니다. 우리와 함께 가시지요. 잘 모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두고 좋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호밥이 모세에게 대답했다. 아닐세, 나는 내 땅으로, 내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겠네. 모세가 다시 말했다. 우리를 버리지 마십시오. 우리가 광야에서 진을 쳐야 하는 줄 형님이 아십니다. 우리 눈이 되어 주셔야지요. 우리와 함께 가신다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잘 해주시는 그대로 형님을 잘 모시겠습니다. 언약상자가 나서고 머물 때 모세가 여호와께 외치다. 그들은 여호와의 산에서 길을 나서서 삼 일 길을 갔다. 여호와의 언약상자가 그들이 쉴 곳을 찾으며 그들 앞에서 삼 일 길을 나아갔다. 그들이 진영에서 길을 나설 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들 위에 있었다. 언약상자가 함께 길을 나설 때는 모세가 외쳤다. 여호와여 일어나십시오. 주님의 원수들이 흩어지게 해 주십시오. 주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달아나게 해 주십시오. 언약상자가 함께 머물 때는 이렇게 외쳤다. 여호와여 돌아오십시오. 이스라엘에게 천만 명이 되시는 분이시요. 민수기 십일 장. 투덜거리는 백성을 불태우시다. 백성이 버르장머리 없이 투덜거리는 소리가 여호와의 귀에 들어갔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는 노여움으로 불타오르셨고 여호와의 불이 그들을 향해 타올라 진영의 가장자리를 집어삼켰다. 그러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었다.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자 불이 사그라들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고 했다. 여호와의 불이 그들을 향해 타올랐기 때문이다. 칠십 명 원로들에게 같이 짐지게 하시다. 떠돌다가 이스라엘 가운데 들어와 살던 사람들이 욕심을 부렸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시 울며 이렇게 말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해준다면 이집트에서 우리가 거저 먹었던 생선이 생각나는구나. 오이, 수박, 부추, 양파, 마늘도 생각나고. 이제 우리는 말라 비틀어져 버렸어. 우리 눈에는 만나밖에 보이지 않아. 만나는 고수풀 씨앗 같았다. 그 모습은 향기로운 노란색 나무 진액과도 같았다. 백성이 돌아다니며 만나를 주워 모아 맷돌에 넣어 갈거나 절구에 넣어 찢기도 했다. 냄비에 넣어 삶기도 하고 만나로 동굴 납작빵을 만들기도 했다. 그 맛은 기름과자 맛 같았다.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만나가 그 위에 내렸다. 모세는 백성이 가문별로 각자 자기 천막 입구에서 우는 소리를 들었다. 여호와께서 노여움으로 뜨겁게 불타오르셨고 모세도 기분이 나빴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었다. 무슨 까닭으로 주님의 종인 저에게 이렇게 나쁜 일을 겪게 하십니까? 제가 주님 눈에 들지 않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이 온 백성을 저에게 짐으로 지우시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제가 이 온 백성을 아이처럼 제 뱃속에 가졌습니까? 제가 그들을 낳았습니까? 아이 키우는 사람이 젖먹이를 품에 안고 가듯이 그들을 제 품에 안고 가라고 제게 말씀하시다니요. 주님이 주시겠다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굳게 약속하신 땅으로 데려가라고 하시다니요. 이 온 백성에게 줄 고기를 제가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그들이 제 앞에서 울며 말합니다. 우리에게 고기를 주세요. 우리가 먹도록요. 저 혼자서는 이 온 백성을 지고 갈 수 없습니다. 그 짐이 제게는 너무 무겁습니다. 저에게 계속 그렇게 하시겠다면 차라리 저를 죽여 주십시오. 제가 주님 눈에 든다면 제가 이런 나쁜 일을 겪지 않게 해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이스라엘 원로들 가운데서 칠십 명을 나한테로 모이게 해라. 내가 알기로 백성의 원로로서 행정관이 될 만한 사람들이어야 한다. 그들을 만남의 천막으로 데려와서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해라. 내가 내려가서 거기서 너와 이야기를 나눌 것이다. 너희 위에 있는 영 가운데서 얼마를 내가 취하여 그들 위에 둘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을 짊어지게 할 것이다. 너 혼자서는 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백성에게는 이렇게 말해 주어라. 그대들은 내일을 생각해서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십시오. 이제 고기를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들이 울면서 여호와의 귀에 대고 이렇게 말했으니까요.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게만 해준다면 우리는 이집트에 있을 때가 좋았거든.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대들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입니다. 하루만 먹을 것이 아니고 이틀만도 아닙니다. 닷새만도 아니고 열흘만도 아니고 스무 날만도 아닙니다. 한 달이 되도록 먹을 것입니다. 고기가 너무 많아서 그대들이 코에 냄새가 배어 그대들에게 역겨워지게 될 때까지 먹을 것입니다. 그대들이 그대들 가운데 계신 여호와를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또 여호와 앞에 울면서 왜 우리가 이집트에서 나왔는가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아뢰었다. 저와 함께한 백성 가운데서 자신의 발로 걸어가는 사람만 해도 육십만 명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고기를 그들에게 주어 한 달 동안 먹게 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양떼와 소떼를 그들에게 잡아둔다고 해서 그들 먹이기에 넉넉하겠습니까? 바다의 고기를 모조리 그들에게 모아준다고 해서 그들 먹이기에 넉넉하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지기라도 했다는 말이냐? 나의 말이 너에게 이루어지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이제 네가 보게 될 것이다. 모세가 나가서 백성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알려주고는 백성의 원로들 가운데서 칠십 명을 모아 천막 둘레에 세웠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내려와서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모세 위에 있는 영 가운데서 얼마를 취하여 칠십 명의 원로들 위에 두셨다. 영이 그들 위에 내려앉자 그들이 예언했다. 그렇지만 계속하지는 않았다. 두 사람은 진영에 남아 있었다. 한 사람의 이름은 엘닷이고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메닷이었다. 그러나 그들 위에도 영이 내려앉았다. 그들은 명단에 들어있었지만 천막으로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들이 진영에서 예언했다. 한 젊은이가 모세에게 달려가서 말해 주었다. 엘닷과 메닷이 진영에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 곧 젊을 때부터 모세의 시중꾼이었던 이가 대답하여 말했다. 모세 어르신, 그들이 예언하지 못하게 막으십시오. 모세가 그에게 대답했다. 네가 나를 위해 질투하느냐? 여호와의 온 백성이 예언자가 되도록 여호와께서 자신의 영을 그들 위에 주셨으면 좋겠구나. 모세와 이스라엘의 원로들은 진영으로 돌아갔다. 메추라기를 먹게 하시다. 바람이 여호와께로부터 일어 바다에서 메추라기를 몰고 와 진영에 내려앉게 했다. 진영 둘레 이쪽으로도 하룻길쯤 저쪽으로도 하룻길쯤 땅 위로 대략 일 미터쯤 내려앉게 했다. 백성이 일어나 온종일 또 밤새도록 메추라기를 주워 모았다. 다음 날에도 온종일 그렇게 했다. 적게 주워 모은 사람도 이천이백 리터를 주워 모아 진영 둘레에 넓게 널어놓았다. 고기를 다 씹지 못해 아직 잇세에 있는데 여호와께서 백성을 향한 노여움으로 불타오르셨다. 여호와께서 아주 무서운 재앙으로 백성을 치셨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고 했다. 욕심낸 백성의 장례를 거기서 치렀기 때문이다. 백성이 기브롯 핫다와에서 길을 나서서 가다가 하세롯에 이르러 머물렀다. 민수기 십이 장. 미리암이 병들었다가 낫다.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아내로 맞아들인 에티오피아 여자 때문에 모세에게 맞서 말했다. 에디오피아 여자를 모세가 아내로 맞아들였던 것이다. 미리암과 아론이 말했다. 여호와께서 모세하고만 말씀을 나누셨는가? 우리하고도 말씀을 나누지 않으셨는가? 여호와께서 그것을 들으셨다. 그런데 그 사람 모세는 매우 겸손했다. 땅 위의 어떤 사람보다도 더 겸손했다. 여호와께서 곧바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셋은 만남의 천막으로 나아오너라. 세 사람이 나아갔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 내려오셔서 만남의 천막 입구에 서셨다. 그러고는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자 그 둘이 나왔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나의 말을 들어보아라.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으면 그에게는 여호와가 자신을 환상으로 알리고 그와는 꿈으로 이야기를 나눈다. 나의 종 모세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모세는 내가 나의 집 전체를 맡긴 사람이다. 그와는 내가 입과 입을 마주하여 이야기하고 분명히 말해주지 수수께끼로 하지 않는다. 모세는 여호와의 모습을 본다. 그런데도 너희는 겁없이 왜 나의 종 모세를 흉보느냐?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향한 노여움으로 불타올라서 떠나버리셨다. 구름이 천막 위에서 사라져버리자 이런, 미리암이 심한 피부병에 걸린 것이 아닌가. 마치 눈처럼 보였다. 아론이 돌아서서 미리암을 보았더니 아, 심한 피부병에 걸려 있었다. 아론이 모세에게 간청했다. 주제넘은 말이지만 이보시게, 우리에게 죄를 묻지 마시게. 우리가 어수룩하게 행동했네. 우리가 죄를 지었네. 누님이 죽은 사람처럼 되지 않게 해 주시게. 살이 반이나 썩은 채 어머니 아기 집에서 나오는 아이처럼 되지 않게 해 주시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하나님, 제발 그를 제발 고쳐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너희 아버지가 혹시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더라도 그가 칠 일 동안은 부끄러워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를 칠 일 동안 진영 밖에 내쳐두었다가 그 뒤에 돌아오게 해라. 미리암은 칠 일 동안 진영 밖에 내쳐져 있었다. 백성은 미리암이 돌아올 때까지 길을 나서지 않았다. 그 뒤에 백성은 하세롯에서 길을 나서서 가다가 바란 광야에 이르러 진을 쳤다.